이게 십이 미터 아니면 십삼 미터일 거예요. 하우스가 크면 당연히 순이 더 깔리겠죠. 어, 이건 아주 당연한 거예요. 이게 아시 엇가리, 어, 엇가리, 엇가리, 엇가리 두블린가? 여기 일 미터에 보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여기만 열 개 달린 것 같다. 저 뒤에도 뜨문뜨문 보여요. 한 열다섯 개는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늘 표현하는데 순만 깔아버리면 이게 정말 잘 달린데도 따마다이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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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에서 왔다 갔다, 그 오, 오까지는 아니고 삼, 사 다이겠다. 그죠? 이게 아직 엇가리 택이 엇가리. 중요한 건 이래도 차면 달린다, 이런 얘기가 하고 싶은 겁니다. 이렇게 해도 이 짝은 순이 더 많다. 이 짝은. 자, 아, 이게 막 다 달리는 것 같은데. 이게 하우스가 크면 이런 또, 어, 장점이 나와. 그리고 제가 계속 얘기하는데 팔, 구 미터 하시는 분들 안타깝게도 그 세월이 다 돼갑니다. 다 돼가. 왜 이런 얘기 하냐면 날씨 기후가 바뀌기 때문에 이게 아, 팔, 구 미터가 못 버티는 거야. <laughs> 와, 이거 봐봐요. 이분은 계속 따겠는데 계속 따겠어. 우리 제가 늘 표현하는 게 깔아야 됩니다. 깔아야 돼. 진짜 이게 정말 중요한 기술이에요. 정말 중요한 기술. 예, 우리가 생각하는 아, 이불도 십오 도, 이십 도가 아니고 십 도, 십오 도 이렇게 흔들어도 된다는 거야. 그리고 이거 <coughs> 측창, 천장, 이 모든 전략이 너무 높게 잡을 필요 없다는 거지. 자, 그래 하우스가 크면 밖에 바람도 덜 들어와. 그래 이게 정말 좋은 선택이야. 예, 배 대표 이게 하우스를 키우면 그만큼 지출이 많이 생기잖아, 이렇게 표현하는데 인생이 원래 그래요. <laughs> 인생이 써야 돼. 쓰고 일 년에 뭐 일, 이천이라도 모아가지고 투자하고 그러면서 계속 큰 틀의, 어, 지출은 발생하면서, 어, 자잘하게 투자, 그런 투자가 결국은 십 년, 이십 년 모이면 더 이상 일을 안 해도 된다, 그런 겁니다. 안타깝게도 뭐 저도 똑같고, 저도 돈 벌면, 어? 사무실 키워야 되지, 어? 물건 새로 디자인해야 되지, 이런 식으로 계속 돈이 쓰여. 하지만 일, 이천이라도 어떻게든, 어, 투자 쪽으로 해내, 해내면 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변하지 않으면 올해 같은 해를 만나면 속에 천불 나는 겁니다. 이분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이미 이게 결과물이야. 저는 정말 단순하게 결과물을 가지고 얘기를 해요. 지금 현재 이 시간에 아, 아시 엇가리를 따도 계속 뒤에 참외가 있지 않느냐, 그런 얘기. 그리고 순을 깔아놨지 않느냐. 신초도 괜찮고 잎색도 괜찮고 흘러가고 있지 않느냐. 누군가는 되는데 왜 아, 누군가는 안 되느냐. 그 차이는 이분도 제 비료 똑같이 썼어요. 비료가 아니래도. 일단 시설 환기, 환기, 그리고 순을 어- 그리 순도 똑같아. 온도만 뜰자 버리면 환기만 하면 자동으로 순이 깔리는 거야. 이거를 이거를 이해를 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똑같은 얘기, 참외가 달리냐 안 달리냐 체크하시고, 안 달리면 계속 달아야 되고. 이거 봐봐, 많이 달렸어. 이거 겁나 많이 달렸어요. 겁나 많이 달렸어. 근데 문제는 이게 어, 따면서 달리잖아. 그러면 이 밭에 이 회전이 겁나 빠른 거예요. 따지도 않고 계속 달리면 그 밭은 시한폭탄이지. 근데 따면서 달려야 돼. 이해해야 됩니까? 각자의 선택이에요. 근데 그 선택에 대한 책임론을 따지지 마시고, 어? 되네? 나도 저렇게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방법론을 찾으세요. 제가 어떻게든 버텨 줄 거예요. 근데 하다 하다 안 되면 올해는 그냥 배달만 배달만 하고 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게 목소리가 안 돼. 몸도 너무 처지고. 자, 항상 응원합니다. 이상입니다. 이건 참외 맛있겠다. <laughs> 아유, 오늘은 참외가 엄청 땡기네요. 그렇다. 응원합니다.